네, 반갑습니다. 대돌입니다. 예, 그냥 잘라고 했는데 어, 친구랑 좀 통화를 하다가 어, 좀 잘 못 올라간다고 어, 좀 계속 물어보길래 혹시 여러분들도 좀 혼란스러우실까봐 어, 혹시라도 불안에 떨고 어, 또 혹시 내려가면 또 불안해 할까봐 제가 영상 하나 남겨드릴게요. 어, 일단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거는 분명히 어, 일단은 매수 같은 경우는 들어갔긴 들어갔죠. 일 차적으로 여기 어, 여기 장대 한번 나올 때 여기 한 중간 이쯤에서 제가 커뮤니티로 매수 어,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냥 실시간 스트리밍에서는 그냥 여기 전고 뚫으면 사라 했어요. 그냥. 어, 근데 이거를 왜 그랬냐를 이해를 하셔야 돼. 일단 제가 설명을 드렸어요. 일단은 여기 패턴이 더러운 건 사실이야. 이거 패턴이 제가 더럽다고 했죠. 여기 이렇게 빠르게 올라가면 안 됐었다고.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매수를 할 수밖에 없는 거는 이 자리는 전고를 뚫고 어, 슈팅이 나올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알고도 들어가야 됩니다. 패턴이 안 좋더라도. 어, 혹시라도 어, 올라간다면 이거 좀 아쉽잖아. 어, 그래가지고 들어간 거고, 어, 또 제가 또 말한 거 있죠. 이건 뭐 내려가더라도 어, 좀 뻐댕기고 내려갈 거다. 어, 좀 뻐댕기고 있어요. 뭐 딱히 뭐 나온 게 없습니다. 예, 뭐 음, 매도세가 나오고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또 제가 그건 말한 거 있죠. 이 자리에 올라왔을 때 얘는 한 번 더 올라갈 수 있다라고, 한 번 더 수급이 나와야 된다고. 어, 근데 또 이런 말도 했어요. 어, 얘는 좀 갓난 아기 같아가지고 이렇게 전고 뚫고 올라가면은 <laughs> 갓난 아기이기 때문에 조금 신중하게 좀 봐야 된다고. 그건 왜 그러냐면 페이크가 나올 수 있으니까. 어, 아무튼 여러분들은 기본적으로 좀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좀 미리미리 생각을 해놔야 돼요. 제가 기본적으로 어떤 자리든 간에 여기든 여기든 어, 이 자리든 이 자리든 이 자리든 이 자리든 이 자리든 간에 제가 분명히 이 안에서 나올 수 있는 패턴들 말씀을 다 해드리죠. 그쵸? 음, 다 말씀을 해드립니다. 그거를 제가 좀 말씀해 드리려고 합니다. 어, 일단은 뭐 내려갈 수도 있어요. 분명히 패턴이 더러워. 어, 좀 더러운 패턴이야. 그래서 내려갈 수도 있어요. 근데 내려간다면은 어떻게 될지를 생각을 해봐야 돼. 근데 이거는 제 영상을 좀 예전에 보신 분들이라면 이 자리에서 이미 설명을 해줬어. 이 자리도 보시면은 분명히 전고를 뚫었어요. 여기 전고를 뚫고 여기 전고를 뚫고 올라갔죠. 근데 결국 내려갔어. 분명히 이렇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근데 그걸 알아야 돼. 알고 당하는 거랑 모르고 당하는 거랑 좀 달라. 어, 그래서 내가 이 자리에서도 분명히 말을 해줬어요. 걸릴 수 있는 자리. 일 차적으로 여기 사십육 점 일, 어, 이 차적으로는 사십오 점 육. 어, 여기는 뚫리면 안 된다고 했죠. 어, 전고를 뚫고, 어, 올라가려면은, 어, 근데 이거를 제가 설명을 드렸어요. 이걸 어떻게 보냐면은 전에 매물대에서 상단부, 어, 걸릴 수 있고, 그리고 중간부는 뚫리면 안 된다. 전고를 뚫고 떨어진다면, 그쵸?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매물대를 말하는 거고, 실제로 걸렸고 걸렸고 결국에는 여기 뚫려서 더 내려갔죠. 얘는 그냥 올라가서 다행인데 내려갔으면은, 음, 그쵸? 그러니까 여기 떨어지, 여기 깨지면 손절해야 돼요. 근데 이거를 그대로 그냥 지금 자리에서 대입을 하면 돼. 어, 지금 자리에 대입을 해보면은 여기 상단부가 어디겠습니까? 이 자리, 이 박스 안에서 상단부는 여기겠죠. 사십구 점 사. 음, 여기 상단부, 그쵸? 그리고 중간부 쪽, 중간부 쪽은 조금 살짝 애매한데 그냥 여기 잡으시면 돼요. 사십구 점 일. 어. 자, 그러면은 걸릴 수 있는 자리는 여기 일 차 여기, 이 차 여기겠죠. 그러면은 여기 뚫리면 안 됩니다. 그쵸? 그러니까 내려온다면 여기 내려와서 여기 깨지면 어쩔 수 없습니다. 손절해야 돼. 어쩔 수 없는 겁니다. 손절을 무조건 해야 돼. 그리고 말했죠. 그 알고 당하는 거랑 모르고 당하는 거랑 다르다고. 그쵸? 왜 그러냐면은 손절을 명분 있게 해야 돼. 대부분의 사람들이 손절을 잘 몰라요. 어, 할 줄 몰라. 왜 그러냐면 첫 번째로 손절을 안 해도 되는 자리에서 손절을 했다가 그냥 날아가 버려요. 그리고 두 번째는 손절을 해야 되는 자리인데 손절을 안 해가지고 나중에 크게 손절을 하거나 계속 물릴 수가 있어. 어, 그쵸? 그거를 대응을 할 줄 알면은 그렇게 안 되겠죠. 그쵸? 자, 그러니까 그렇게 대응을 하면 됩니다. 아마 뭐 어떤 아이트를 사느냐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크게 안 내려갈 겁니다. 아이트들 여기까지 내려가더라도. 어, 그리고 막 이렇게 이렇게 뚫어 막 이렇게 떨어지지는 않을 거예요. 왜냐면은 여기서 이미 매물대를 만들었죠. 어, 그렇기 때문에 일단 무조건 내려간다면은 여기서 매도세는 한번 나올 수 있어. 이걸 제가 말씀드렸죠. 어, 그래가지고 떨어진다면 아마 이 안에서 걸릴 겁니다. 그리고 걸려가지고 아마 여기 오십 케이나 어, 여기 한, 아, 여기가 오십 케이구나. 오십 케이, 오십 점 삼 여기 맞고 다시 뚫릴 수도 있어요. 어, 그쵸? 여기가 뚫리면은, 음. 자, 그럼 뚫어버려. 여기가 뚫리면은 그냥 싹 다 새로 봐야 돼요. 어, 얘는 진짜 재수 없으면 여기 전저도 깨질 수 있어. 그럼 제가 예전부터 말한 자리, 존나 예전부터 말한 자리, 여기 일 차 여기, 이 차 여기 떨어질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손절은 해야 되는 거고 무조건. 음, 그쵸? 어, 아마 떨어지더라도 여기서 다시 출발은 할 수 있어요. 어, 이렇게 될 수도 있어. 그러니까 뭐 여기 깨지면 손절하면 됩니다. 음. 자, 그렇게 미리미리 생각을 해두면은 혹시라도 떨어진다면 당황을 하지 않겠죠. 그쵸? <laughs> 어, 그래서 제가 일 차적으로 말한 자리 있죠, 여기. 그리고 어, 여기 오십 케이. 근데 아마 여기 뚫리고, 아마 오십 케이 뚫리면은 기본적으로 여기나 여기는 내려갈 겁니다. 근데 어, 아마 걸리고 여기서 뭐 패턴 그리다가 뭐 내려갈 거면 내려가고 올라갈 거면 올라가겠죠.
어, 그렇기 때문에 어, 손절은 피할 수 없지만 대응은 할 수 있다. 그리고 뭐 또 손절이 나가더라도 어, 다음 자리에서 또 좋은 자리가 나올 수 있으니까, 그때는 진짜 내가 믿을 수 있는 자리가 나올 수 있으니까 어, 그때 들어가면 되는 거고, 지금 같은 경우는 뭐 여기, 여기서 매수한 거든 여기 전고 뚫고 매수한 거든 간에 그냥 어, 피할 수 없는 싸움이다. 이런 거는. 그쵸? 어, 왜? 전고 뚫고 날아갈 수도 있기 때문이죠. 실제로 어, 일단 전고는 뚫었죠. 어, 근데 특별히 지금 움직임은 없어요. 그냥 걸려 있습니다. 올라갈 수 있어. 근데 올라가려면은 분명히 수급이 한 번 더 들어와야 됩니다. 이거는 제가 올라가자마자 말을 했었죠. 그쵸? 자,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보시면 되고, 어, 당장에는 뭐 크게 걱정할 건 없습니다. 어, 뭐 여기서 뭐 뻗댕기고 있기 때문에 걱정하실 건 없고, 혹시라도 내려가면은 어, 제가 말한 매물대에서 어떻게 어, 만드는지 그냥 보고 판단하시면 됩니다. 어, 그쵸. 끝났습니다. 예, 별거 없어요. 예. 아, 그리고 단톡방을 말씀, 만들어 달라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단톡방을 만들까 해요. 왜냐면은 <laughs> 뭐 커뮤니티에서 막 글을 쓰는데 이게 보는 사람은 보고 안 보는 사람은 안 보더라고. 커뮤니티도 내가 또 쓰려고 하다 보면 즉각적인 대응이 좀 안 될 수 있어. 그래가지고 톡방을 만들어서 좀 도와드리고 좀 친목을 다지는 약간 그런 느낌으로 만들까 생각 중인데, 일단 유료 리딩방 그런 건 절대 아니고요. 여러분들한테 뭐 돈 받을 거 없습니다. 저는. 근데 좀 그냥 오픈해버리면은 <laughs> 어, 좀 개판이 되거나 아니면은 좀, 어, 좀 깽판을 부리고 나갈 수 있기 때문에 어, 엔간하면은 제가 미리 알고 계셨던 분이나 아니면 제 영상을 좀 오래 보신 분들, 일단 그분들 위주로 일단 톡방으로 어, 가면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어, 아무튼 간에 음, 조만간 만들까 생각 중입니다. 어, <laughs> 어, 그냥 뭐 만들어서 그 안에서 뭐 차트 의견 좀 공유하고, 어, 또 매수 매도 이런 것 좀, 어, 하고, 어, 그런 거죠. 아마 보수적인 매매라서 매수, 매수, 매도, 매수가 많이 나가지는 않을 겁니다. 제 관점에서는. 어, 자, 아무튼 간에 그래가지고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지금 뭐 제가 말, 말한 대로 보시면 됩니다. 일단 뭐 이 자리에서 뭐 올라가든 떨어지든, 어, 뭐 떨어지면 어쩔 수는 없어. 근데 올라가면 thank you죠. 음, 근데 이런 자리는 그냥 알고도 들어가야 돼. 음, 여기 패턴이 더러운 건 아니지만 어쩔 수 없어. 들어가야 돼, 이런 자리는. 자, 그렇기 때문에 그냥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좋은 주말, 음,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아마 내일은 방송을 못해요. 영상은 남겨드릴 수 있어. 아침에 크게 움직임이 있으면은 영상은 제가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어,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 그냥 뭐 편안하게 보세요. 예, 별거 없습니다. 예, 감사합니다.